않습니까?
맞습니다.
확실히 파괴력은 있기 때문에
Probe. 오, 또 와, 갇혔어요.
자, Dragoon!
아, 완전히 저 일부러 지금 저런 구도를 만들어 놓은 것
들어갔었어요. 갇혔어요. 네.
아!
같거든요.
자, 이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싸움이에요. 자, 배터리.
네, 배터리 싸움인데 너무 많이 맞고 있습니다.
네, 배터리 싸움, 배터리 싸움.
빠져나갈 데가 없기 때문에
예. 자, Dragoon 여기서 probe 둘. Probe만 계속 때리고 있습니다.
못 나오게 하면서 가스 캐기 시작을 했거든요.
오, probe.
장윤철도.
네.
예, 위쪽에다가 지금은 막, 아,
보여야 되는 거거든요.
네, 바로 취소.
이거 근데 뚫고 나와요.
자, 셋, 셋, 셋.
Dragoon 둘이 입구에서 이거, 예, 못 내려오게 해야 됩니다.
네, 뒤로 빠집니다. 입구 잡았어요?
못 내려오게.
예, 이거 캐논을 어디에 지을 생각인가도 궁금해요. 여기저기 이렇게 예. 오!
난입.
내려와요?
뭐 쭉
셔틀 먼저
네,
들어왔어요 그냥.
뽑았는데.
내려와요, 내려와요. 내려와 싸움을 겁니까?
와, 근데 많긴 많거든요.
네, 병력 많아요, 병력 많아요.
예, 리버를 먼저 뽑은 게 아니라 셔틀을 먼저
와,
싸움 걸어, 아케이드, 아케이드,
뽑았고,
dragoon 4일기 셔틀.
Dragoon 아케이드, 그 Dragoon 아케이드, Dragoon 아케이드가 나와요.
Dragoon 아케이드.
오, 이거
와,
야, Dragoon 아케이드.
버텨내요. 야, Dragoon 아케이드,
cannon full damage.
이야, 미쳤네요.
Dragoon 아케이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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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agoon 아케이드.
Dragoon 아케이드.
야, 이걸
야, Dragoon 아케이드.
와, 셔틀을 리버를 위한 것만 아니라.
잡아먹었어요. 와, 이거 치즈.
와, 최대.